우리 욕 먹을 거야? 바, 바론 굴릴 거야?
얘들아 지금 우리 몇 대 몇이야?
오십삼 대 사십삼.
아니 아니 몇 대 몇이 오 대 사잖아 지금.
오 대 사, 오 대 사,
왜 우리가
나 궁 쓸게. 나 궁 나 궁
오 대 사. 가자. 걸어 걸어. 이즈! 이즈 왔어! 이즈 보자!
이제 이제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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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너무
그냥 궁 박을게. 얘도 잡아.
이겼다 이겼다. 아니 얘들아 우리 강제 이니시 몇 개 있어?
모여서 밀어.
강제 이니시 몇 개 있어 우리?
세 개.
여러 개.
여러 개 있다. 왜 근데 애들이 미드 밖에까지 나왔는데 왜 아무도 안 걸어? 마오카이랑 오른이 왜 강제로 열 수 있는데 들고 있는 애들이 가게 안 보일 수 있어. 그럼 팀원들이 말해줘야지. 이거 아무도 말 안 해주는 게 말이 안 돼. 얘들아 우리 자랭 때 입, 입이랑 손 잘 풀었지?
자랭 때처럼 그렇게 시끄럽게 하면 안 돼. 그냥 할 말만 해줘야 돼.
릴렉스하게 릴렉스하게. 야 근데 우리 저거 밴 픽 그냥 이대로 하는 거지?
감독님.
네.
감독님이 정하셔야지 왜.
아니 아까 뭐 얘기 나오길래 거기서 뭐 각자 뭐 편한 거 말하라고 했잖아.
아. 감독님!
왜요?
어 전적으로 지지합니다.
아니 아니 근데 아까 톡으로 막 그랬잖아요 님들이. 그래서 물어본 거잖아요.
네.
근데 내가 저번부터 느꼈는데 버돌이가 은근슬쩍 내 매장각을 계속 보는 것 같아. 나 다 보고 싶나 봐.
지금. 그러니까 이길 각을 보는 게 아니라 지금 깐숙이 매장각을 보는 것 같아.
아 매장했으면 애초에 어제 어제 이미 했어.
아니지, 더 높은 곳에서 떨궈야 그 맛이
아, 아 나 그것까지 생각 못했는데.
아, 와 진짜 어이가 없네. 혹시 아직도 앙금이 있니 버돌아? 아니지?
왜? 둘이 뭐 했어?
뭔 앙금?
아 고백 공격했는데 안 받아줬구나 깐숙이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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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그 얼굴 그거 외모.
아 뭐야 얼평했어?
아니 얼평했어. 먼저 물어봤어.
아 안되겠다. 나 건드렸으니까 김영이 형이 올라가. 김영이 형이 올라가.
아니 뭔 소리야? 우리 그럼 그냥 캐틀 밴 할게 이거.
케이틀린 밴.
어? 오, 이러면은
근데 이거 베이가 선pick보다 다른 게 낫잖아.
이러면은 십일을 먹는 게 제일 나아 보이긴 하는데. 잠깐만 일단 십일을 올려놔 볼래? 그 다음에 서폿이 내려갈 수도 있고 우리 사이온 베이가 이렇게 먹을 생각 해볼게.
음, 사이온은 위에서 먹을 생각하자.
오케이 이러면은 우리 그냥 베이가까지 먹자 위에서. 어때?
음, 사이온 베이가 하자. 사이온 베이가.
오케이.
아 베이가? 아 말자라서 베이가 나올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여기서 top 어때? top 내려가도 괜찮아?
top, top 내려가면은 근데 제 생각에는 원딜 뽑는 게 맞아요.
카이사 뽑자. 카이사 뽑아.
네.
어, 그렇죠.
음, 어차피 다 누우니까.
그래서 좀 베이가 보고 십일을 베이가 보고 나온 카이사가 저는 조금 힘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카이사가 일단 팔이 짧잖아요.
오. 그러니까요.
근데 베이가가 이제 이 스킬 쓰면서 사건의 지평선 쓰면서 영역을 먹는 싸움을 하게 되면은 많이 불편해 보이는데 뭔가 쇠구컵이라서 좀 다를까요?
그만큼 울산 큰고래 선수를 믿는다고 봐야겠죠.
저 자신감 넘치는 픽으로.
대한... 맞아요.
근데 만약에 두 개 자를 거 서포 두 개 자를 거면 노틸이랑 타릭 이렇게 두 개야.
어, 근데 뭐 타릭 먼저 자를까?
그러니까 그러면 top 그냥 살리고 서포 두 개 자르는 거지?
근데- 어 근데 만약에 그냥 타릭 먼저 잘라봐. 그러니까 노틸은 해주면 오히려 라인전은 나쁘지 않거든. 우리가 알리 할 거라서.
어 라인전 편해.
어 한타 때도 근데 오히려 편해. 노틸하면 그냥 빨려줄 거라.
어.
그래서 우리가 모데카이저 같은 거 짜증나면 모데카이잖아. 마오궁 top 쓰면 마오.
모데나 마오.
어 그치. 그런 거 더 뭐가 더 짜증날 것 같아.
어.
응, 모데.
모데?
난 모데. 모데.
오케이 오케이.
알리 잘랐다.
아 잠깐만.
알리를 자르네.
이러면 노틸러스를 맞춰서 자르긴 해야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좋아 보여?
노틸 그냥 자르- 그러니까 뭐 브라움 이런 거 할 거 아니면 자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 서포트
노틸 자를게요.
브라움 어 오케이 오케이 노틸 자르자. 서포트 할 수 있는 거 알려줘야 돼 지금 우리.
니코 마오카이.
어,
마오카이 내가 할 수도 있어.
니코도 나쁘지 않거든. 근데 녹턴 올- 오면은 좀 무서우면은 마오 하는 거 좀 더 편해?
난 마오가 어 더 나은 것 같아. 어, 어 마오가 더 편해.
오케이. 마오 천천히 해봐. 나 템트리도 알려줘야 돼서. 그 다음에 정글은 볼리베어가 좀 더 국밥일 것 같긴 한데 어때?
난 다 자신 있어. 내게 다 자신 있어.
좋다.
감독님은 볼베 릴리아 중에 뭐가 더 나아 보여?
어 그거는 볼베. 근데 이건 솔직히 난 자신 있는 게 낫다 생각해. 난 릴리아도 저 괜찮거든.
아니 아니다. 그냥 볼베.
아, 나 볼베가 좋을 것 같아.
어, 볼베 하자.
볼베 하자. 오케이, 볼베 하자.
그냥 볼베 할게요.
볼베.
어 해줄게.
어.
찍어줄게.
어 그리고
맞네요.
그래요. 네. 자신감이 분명히 있다고 계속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 그 뭐야 그 신템 이름 뭐였죠? 황혼과 새벽.
음.
황혼과 새벽 볼리베어가 좀 히트였어요.
좀 공격적으로 그래서 어.
네. 그렇죠. 그 아이템들을 올려줬을 때 그 시너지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본인의 또 챔프 폭에 맞는 숙련도에 맞는 픽을 해야 되니까 브라움이 나왔는데 사실 조금 안 어울리긴 해요.
음.
지금 본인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심지어.
공격적인 팀 성향하고는 지금 컨셉하고는
네.
확실히 말씀해주신 그런 컨셉적인 부분만 보면 테토걸즈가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이죠.
오.
네.
아니 근데 이거는 야 숙봉아, 네가 사이온 궁 진짜 이거 찐빠내는 순간 좆될 수 있다 너. 너 이거 여기서 잘못하면 한문철 티비 나온다 진짜로. 여기가 난 더 좋다 생각해. 나 어차피 아이언이라 나는.
야 밴 픽 개꿀인데 쟤네 왜 저렇게 했지?
일단 우리가 예상한 대로 나오긴 했는데.
어.
시비르 노틸
내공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뭐 저희도 그렇지만.
네.
아, 또 뭐야 저거? 와드 박으라고 했어 저기다가?
어.
아니 나 우리 블루에 박으라고 했는데 저기 박았네.
아니, 어, 아 이거 저 그냥 박지 말지.
나 뭐
내가 베이가한테 저 박으라고 해놨는데.
그만큼 이제 노련함과
베이가가 저기 박았나 봐.
어, 베, 아니 베이가 내가 진짜 박으라고 해놨어 저거.
벌써부터 느껴져요.
아.
렌즈를 돌리면서
어.
나 혹시 몰라서 블루에 박으라 해놨거든.
아 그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
어차피 top에 쓸 와드가 없어.
와,
그럼 상대 정글 위치 봤으니까 뭐.
바로 스택 쌓고 시작하네.
처음에 렌즈를 들고 나온
대신.
먹긴 했다.
블루 블루 가는 거지 이거.
어 가는 거야.
어 가는 거야.
결국에는
아 근데 하필 잡을만 한데 상대가 cleanse라 조금 불안하네.
음.
무난하게 가면
그 정보 주지 않으면서 카정 가서
네 이러고
그리고 bottom 삼 캠 갱 가는 거잖아.
삼 렙 삼 렙
실제로 멸체정 출신이라는 거.
아 라데시언 걸로 보고 싶네.
저 사실 우승자는 그쪽
상대 준비 잘했네.
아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원래 십자에다가 우리가 발 거라고 예상하고 저기다 했는데 저렇게 왔네.
멸망전 우승자
이게 정글 쪽에서 저렇게 카정 한번 성공하면 당하는 쪽에서 완전 정신 못 차리거든요. 좀 이따가.
맞습니다. 근데 이러고 bottom gank각 보나요?
어?
보나요?
안 나오면 하지 말지.
살짝 애매한 위치긴 한데.
빼자. 하지 말자.
조금 지연되면 그래도
하지 말자.
되게?
아, 아 하지 말자 그냥.
아,
빼자. 그만해. 안 보이잖아.
이쯤 오면은 네 그냥 정글 돌러
오케이, 아, 나쁘지 않아. 잘했어 잘했어.
이제 길 잃는다 녹턴. 어, 내 거 어디 갔지?
다음 동선이 중요해요.
어, 집에
어, 어? 나이스! 집 간다고?
그래서 이제 십오 초 기다리는 거야?
많이 뺏어 먹기 때문에 뺏어 먹었기 때문에 기분이 좋아.
맞아, 봤다 봤다 봤다.
할 거 없는 bottom gank에 당해주지 마.
네.
아, 묘목 있어. 우리 친구 있어.
오, 좋아. 이대로 그냥 위쪽 올라갑니다.
이러고 삼 캠하고 칼부 들어가면
주보리 선수의 이 볼리베어 굉장히 좀 편하게 게임을 이끌어 갈 수 있는
아니 top도 잡을만해 이거. 내가 비교.
오, 바이디몬도 좋다.
거죠.
음.
어, 좋아 좋아. 어, 너무 좋아. 지금까지 너무 좋다 진짜로.
중요한 캐릭터잖아요.
개 먹고 칼부부터?
그런 점에서
그것까지는 못하지 않을까?
그것까지는 안 돼.
어, 그것까지 안 될 것 같아.
나는 있는
강타도 없어. 강타도 없어 지금.
먹으면 육 지키지 않나?
진다. 볼리베어 인정할게 하면서
뭐? 마오?
아니
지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볼베.
볼베. 육 지키면 육으로 용 치는 건 좋아 보이는데.
안 될 것 같은데 조금 모자라네.
원래는 주면 안 보는데
구십오 퍼센트 될 것 같냐?
네.
되지 않을까?
어? 그래서 혹시 바위게 먹고 용까지 치나요?
어, 이건 칠만하다.
안 되네.
어?
형 정글 레벨업.
아예 녹턴도 좀 천천히 가면 오히려 뭐 우리 팀 잘하니까
이거는 잡을만하다.
아, 육 지켰어.
아, 늦었어. 아이고.
아 예? 아니 좋아 좋아 좋아. 브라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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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운. 어, 둘 다.
어, 어 좋아 좋아. 나이스 게이드.
오, 운전 봐라. 오, 오, 오,
솔킬인데 솔킬인데?
오,
아, 예?
어, 숙봉이 선수 받아치는 타이밍 지금 좋았어요.
아,
아, 나 이거 말해줬는데 프리 쓸 때는 짧게 쓰라 했는데 아깝다.
우리 뭐 다 정글 출신이지만 우리 생각해보니까
춘까지 먹어? 이러면 그냥 진짜 top, top이 방금 되게 너무 잘했어요. 춘까지 먹으면은
와, 레전드.
먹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와, 레전드.
그만큼
아, 이렇게 깔끔하냐. 얘네 잘해갈 땐 진짜 개 <laughs> 삼만 원이만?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네.
어?
자랭 애들이 운동구서가 많아 내가 봤을 때.
활용이 아예 안 되고 있다는 거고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다 해요 고세구님.
맞아요.
오케이, 궁금한 거 많이 물어보겠습니다.
아무 말이나 해도 돼요 그냥.
네.
사실 좀 잡담하면서
오히려 또 시청자분들은
아,
어,
사담을 좋아할 수도 있어요.
아, 죽은 것 같은데 이거.
일단 방 데려갔어요.
어,
에어본만 하면은 어, 이러면 살만하다. 플래시 바로
나오면은 궁?
아, 아, 뭐, 아,
그래서
씨에스 먹어, 씨에스 먹어, 씨에스 먹으라고! 씨에스 먹어! 대포 먹어, 대포, 대포, 대포!
조금 욕심낸 것 같죠?
음.
그쵸.
예. 저 선수도 많이 고인 선수.
궁 쓰자.
bottom 강. 어, 좋은데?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이거.
한 명 죽겠다.
아까 전면 뺏었으니까.
무조건
브라움 죽여 브라움.
브라움 얘들아.
어디가?
카이사 쪽을 보자.
cleanse 왜 안 써?
브라움 봐 그냥.
뒤로 밀고?
그래서 약간 카이사 브라움을 반반 보고 있는데.
어? 카이사 죽일만 해.
어? 야 이거를 야! 야 뭐야 잠깐만!
일 타 에이피 일 타 에이피.
아니 이게 된다고?
나이스!
야! 아니 이거 아니 야 난 못 봤어 이각을.
야 근데 여기 지린다. 이걸 뒤에 가서 카이사를 보네?
아니 이거 뭔 디테일이야?
와,
진짜 그게 커요.
이게 맞구나. 아니 나는 그냥 하나만 잡자는 마인드인데 여기서 무조건 아 어차피 마오궁이 다 묶어주니까 이거 잡고 이거 잡는 게 맞구나.
근데 뭔가 포커싱 엇갈린 것 같긴 해. 하다가 카이사 콜 나와서 뭐 이거 애초에 처음부터 이렇게 양각 골고루 보고 있었나?
어,
공 써도 돼.
공 써도 돼.
얘네 노플이야.
어어. 나 텔 못 타.
브라움이라도 노려. 브라움이라도 노려. 브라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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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움. 이제 카이사 이제 카이사 이제 카이사. 됐어. 이제 브라움 이제 브라움. 나이스. 개 잘했어.
좀 시야 좀 걷어줘.
어 내가 다 해줄게.
그래도 바이게 깡 있게.
이렇게 줄 거야? 나만 코어인데? 스마 싸움?
또 눈치 싸움?
야미! <laughs> 씩씩해 씩씩해. 어 좋다.
어, 한 번 더 이거 맞나? 어, 이번에 안 맞네.
네, 어디가 낮으면 어디가 높고 이런 식으로.
야, 빼야 돼.
확실히 그 입력값이 좋은 것 같습니다.
빼.
인풋 아웃풋이 확실한
어, 거기까지.
거기까지
너무 씩씩해. 너무 씩씩해. 오 기세로 밀어. 기세로 밀어. 오 기세로? 오 기세로?
그분은 어떻게?
아 그래서 이거 이용을 가보입시다.
어 내가 말했어. 내가 뭉치라고 했다 얘들아.
뭉쳐있어 얘들아 뭉쳐있어. 좋다. 어, 어, 그래.
야 템포까지. 야 뭐야 오히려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확실하게 먹어 확실하게 먹어. 어 집 바로 찍어. 사이온 집 바로 찍어.
어 좋아 좋아.
사이온 집 가. 사이온 집 가라고.
안 생기더라도 이런 게
사이온 집 가라고.
안전하게.
집 가.
어차피 조합 특성상
방금 갔다 돈 없어서 걸어갈 듯.
상원여 선수 오늘
그래 복귀해. 잘했어.
음.
그래도 텔 썼으니까 그만큼 또 다 부시네요.
뭐냐?
그러면 여기도 한번.
아 근데 모데 일 코어라 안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 대인데.
근데 모데카이저 쪽은 잘못 건드리면 좀 이상해질 수 있고 녹턴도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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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오히려
오히려 기회? 이거는 검거 실패할 수 있습니다.
W만 쓰면은
아이고.
상대가 좀 세요 많이.
어, 좀 많이 맞긴 했어요.
W.
이번에는 그래서
어 근데 Q 타임이 뭐냐?
야, 그리고 녹턴이
와 다행이다. 와 이거 진짜 다행이다.
껐네, 그리고.
아니 숙봉이 Q 타이밍 Q charging 해놓고 있네.
불좀 정도에서 끝났어요.
네.
있게 하는 선수인데 지금 많이 좀 것 같거든요.
그니까. 저기 뭐 말차 궁?
확실히 초반 그것 때문에.
해봤자?
그리고 이렇게 되면 아까 말씀하셨던 그 말자 궁극기를 통한 그 빨대 딱 꽂으면서 일단 몇 분 동안
어? 이빨게 이거 싸움하면 좋은데? 어?
야
응징하자 응징하자. 야 죽여 죽여 이건 죽여야 돼.
주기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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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자. 어 박치기 이대로 박치기.
어 이대로.
이대로
이거 Q가 뭐야?
아
와.
와 근데 Q 방금 제대로 썼는데?
와 프로게이머도
이거 뭐야? 어 이대로 턱까지?
오, 또
어?
어? 너무 좋은데? 얘들아 동선? 어, 아니 그냥 가지.
무리할 필요는 없고 사실 숙봉이가 너무 모델을 이겨먹으려고 하는 게 나아요.
그쵸?
근데 나탈리 형이 확실히 잘하네.
그러니까.
우리 배우 잘한다고. 바로
이렇게 따지면 저라뎃 vs 나탈리 vs 나탈리 승이네요.
그렇게 돼버렸나? 동선을 닦아버렸네.
그 정도로 내공이 있다는. 그냥 궁금할 때는 그냥 물어보시면 돼요. 앞에 말 빼고.
알겠어요.
네, 우리 타이트하게 가죠.
야, 미드도 깨? 미드 근데 왜 두 칸 남았어 상대?
네.
뭐 했길래?
그거 보셨으면 무슨
말자 죽었을 때 몇 칸 먹은 것 같던데?
그냥 뭐 참 쉽지 않아.
어.
아, 되게 입에서 피만 나신다.
뭐 뭐 어쩌라는 거예요? 그래서 셋인데.
아니 그냥
어? 오십
어?
열심히
오야, 오, 오, 이,
그래서 이 한타가 중요합니다 지금.
그래서
아니, 괜찮아, 뭉쳐만 있으면 돼.
음. 일단 정리정돈 해야겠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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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온다. 얘들아, 너 내 베이가 그냥 십일만 지켜, 얘들아. 얘들아, 십일만 지키라고 했잖아.
안쪽 파고
아,
근데 볼베가 다 죽이는
아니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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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그렇죠. 그래서 검거가
야, 근데 잘한다.
아, 베이가 달려.
둘이 거의 뭐.
와, 볼베 미쳤다.
이겼어, 이겼어.
어, 씹었어.
문제하지만 최강.
야, 근데 사이온 잘했어 이거. 잘 물었어.
너도 검거.
진짜.
너도 검거.
완료.
어, 좋아, 좋아.
경찰인데? 경찰
와, 졸라 씩씩하네.
세트령이 지금가 이 볼라베어를 플레이했을 때는
와, 말씀 좋다. 아, 깡단비 뭐 하나요? 오, 개처발립니다. 아이고, 다 죽어요. 다 죽습니다. 울쿵고까지. 울쿵고 근데 그 와중에 더블 킬. 이러면 경기 아 너무. 근데 볼리비아 오공삼이어가지고 좀 있으면 바로 삼 코어 아니야. 지금 이 코어도 뜰 것 같은데 오공삼이면.
나머지
그러니까 빼자고 콜해갖고 라인 건드리러 간 건데 이게 숙봉이가 잘 잘 건게 됐네. 원래 저거 아
볼리베어.
저것도
약간 꼬이더라도 킬 먹고 크다 보면 좋긴 좋거든요, 챔프가.
음 그렇죠.
그렇죠. 또 어떻게 보면
오, 가냐?
어, 이제
오십, 야, 이제 이겨, 이제 이긴다.
이제
이제 그냥 이긴다.
같은데?
씩씩하게 가 그냥.
야야, 사이온 궁 좋다. 오, 좋아, 좋아.
볼베 내려갔어?
어, 이겼어.
W 써, W를 써.
그렇지, 그렇지. 안 진다고, 이제 안 진다고, 이제 안 진다고, 안 진다고, 안 진다고.
아니 근데 주보리 경이
고만 사람을 찢어.
야, 주보리 주보리 쏠바로네.
너무 그러니까 이게 성장.
아, 그냥 바로 놓쳐버려.
와, 저번에 진짜 시스템 그렇게 났던 top이 맞냐 이거?
네,
나 진짜 감동적이네. 아니야, 그때랑 top 똑같아. top 상대 똑같았어 그때. 그때 근데도 엄청 차이 났어.
아니 근데 캐릭터 차이일 수도 있어.
일어날 수도 있는.
그래도 그때보다 훨씬 씩씩해졌잖아. 야, 근데 이거 좋다 얘들아. 와, 용전에 지금 top 일 차 굴리기도 너무 좋다. 이거 뭐야, 운영 누구야 이거?
깐숙이요.
뭐 십일을 데려가서 방 안에서 이제 또 잡을 수도 있는 거고.
어...
저희 우승하면 회식 하나요?
버튜버들이 있는 이렇게 많은데 회식 가능해요?
많은데요.
아니 저희 이 캠 그거 해가지고
아, 뭐 원, 원격?
깐숙이는 사람이니까 그냥 오면 되고.
<laughs>
이거 바람용 주면 못 막을 것 같은데 상대 십일호 굶기면 날아다닐 것 같은데요, 정말?
바람용이요?
화공용인데?
바람용 영혼 먹고? 죄송한데 화공용인데.
아니 왼, 왼쪽에는 화공 바람용처럼 보여서 그런가 봐. 왼쪽이 바람용 떠서.
네, 저 왼쪽 위에 바람용 보고 말씀하신
대부분 버그입니다. 네.
와 빠르다 빠르다.
거죠? 그쵸?
아 맞죠 맞죠.
아 세구님 퀴즈 내드렸는데
와 씨. 큐각 봐라. 와 나 미친. 야 이거 명만 너무 좋다.
아 십일호 죽나?
십일호만 살려봐. 십일호만. 십일호만. 얘들아 십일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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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호만. 살았어 살았어.
살만해.
아 아래 빨대 있는데 아래 아래 빨대만 있는데 야 볼베만 살려봐.
아 괜찮아 괜찮아 상관없어.
볼베만.
이겼어 이겼어.
볼베만 살려봐. 그렇지.
와 그래서 일이 끝났어요 한타 이러면.
엉덩방아 제대로 찍었고. 와 근데 일단
어.
야 궁이 있어?
잡았는데.
아니 숙봉이 사이온.
주인공이 아니었습니다.
짜잔.
잘하는데? 어 잘해.
아 미쳤다.
사이온은 참 잘해. 이 아이 사이온은 참 잘합니다.
야 근데 진짜 야 첫날 운전 반대로 했던 그 사이온 맞냐고 이거. 무슨 일 있던가 삼 일 사이에.
네, 현실적으로 좀 쉽진 않다 지금은 일단. 근데도
야 우리 베이가 모자 썼다.
그렇죠.
야 바로 씩씩하게 치는 거 좋다 얘들아.
장로용 삼 분 남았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그 장로용 때 또 게임 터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도 이런 것도 깡담비가 만약 뺐으면 그러니까 녹턴이 백.
와, 야 자리 잡는 거 봐.
시야
너무 좋다.
네, 시야만 보고 날아가가지고 뺐으면
못 먹어, 못 먹어, 얘네. 수성초도 없어서.
오히려 기회야.
야 잘했다.
이거 뭐 좀 느낌 아나 느낌?
근데 좀 네, 모르는 것 같아요. 좀 꺾인 것 같은데요.
아 그럼 빠져 그냥.
궁 갈길까? 마오야? 그렇지!
어, 빠져!
그렇지! 잘했다!
테크 바로.
어야 어야 운전 봐. 어머 어머 어머! 얘 봐라!
그래서 테크처럼 테토가 나눠가지고.
야 운전 뭐야 근데? 아니, 근데 벽에 한번 튕기고 튕기고 저렇게 됐네.
왜 이렇게 잘해?
에이아이 그 뭐였죠?
우와!
와, 야 분리벽. 와 시원하다.
여기서 잘못 밀리면 잠깐만요.
그냥 끝날 수도 있겠는데?
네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말자 빨리 돌아와.
뭐야?
결승 밴 픽 준비하죠.
어 이거 최소 억제기까지 이거.
와 진짜 괘씸하네. 나는 우리 팀도 괘씸하네 진짜 이 사람들.
어떻게든 라인 클리어 해봐야죠.
와.
이거 근거리가 아니죠.
또 하나?
그래서 최대한 비벼야 돼. 모데도 그냥 방 데려가야 될 것 같은데 먼저.
할 줄 알면서
어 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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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지어 모데궁 씹었어 일 호 십일호가 나이스.
십일호가 근데 주문 보호막으로 막은 것 같은데요.
오히려 그때 받아쳐가지고 킬 먹으면 이제 나오거든요 다.
와, 와 너무 좋다. 와 이걸 씹어? 잘했다.
안돼.
죽었다.
어, 어 카이사 왔다. 카이사 왔어요.
아, 까비, 까비, 까비.
울큰고
카이사 궁 있는데? 보여주나?
울큰고.
아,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네 카이사가 이거.
울큰고.
아 그때 낑낑 여기 그래도 카이사가
오 날라가겠다.
어 나이스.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울큰고. 예.
베이가 해줘 방망이.
브라운도 비비고.
어? 이, 이 각 좋아, 이 각 좋아. 야, 방망이.
야 슈퍼미니언이야 슈퍼미니언이라. 할 수 있어.
평타.
할 수 있어.
심리전 천천히. 이게 이게 이게. 와 나이스. 잘 쳤다. 나이차 나이차.
아이고 우리 방망이 잘한다.
여기서 울큰고가
야 죽여버려. 저거 뭐 하는데 저거 말자가 뭐 할 수 있다고.
아, 근데 베이가도 완전 세죠. 지금 모자까지 음. 떠가지고.
아니 베이가를 풀어?
한 번도.
어, 엄청 크게 달라지진 않았을 것 같긴 한데.
훨씬 낫게
아, 그래요?
네.
나았겠죠. 그러니까 시야 보고.
야 사이온 위치 크랙인데 이거? 옆에서 궁 쓰면은 이거?
어, 그래서
와!
오, 좋아, 좋아.
까꾸!
앞에서 맞고.
야 이거 위치 조정 해준 건가?
아, 네,
이거 뭐냐? 진짜로?
위치가 너무
이걸 생각을 해?
그러니까요. 이것도 몇 명 죽으면 게임 끝나는데 앞으로 또
야 볼리베어 보고 싶은데? 볼리베어 해줘.
볼리베어 씩씩해 안 죽어. 피 안 달아. 안 달아. 피 안 달아. 와 심지어 베이가 이겼어.
방에서 베이가가 이겼습니다.
와!
와 사이온 Q 잘 쓴다. 아 진짜 잘해.
옥상에서 이겼고요. 모데도.
그러니까 아까 자랭에서 그렇게 하던 사람들 맞는 거.
아, 진짜로?
빙밍이 또 퍼펙트인데? 아니 빙밍이 두 판 두 판 두 판 합치면은 십삼 킬 영 데스 이십사 어시인데?
아.
가면서
우리 팀의 인간이 좀 더 강하다.
아니 얘들아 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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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괘씸하다. 나 야 나한테 화공 틀어놓고 할 때는 장난질을 그렇게 해놓고서 지금 말이 되니 이게 지금?
깐슈가 내 밀당 어때? 네.
야 너 진짜 혼날래? 너 어제부터 내 마음을 그렇게 졸여놓고서 지금 할 줄 아는 놈이 진짜 너 아까 자랭에서도 그렇고.
와.
야!
좋대.
야 이거 뭐야 얘들아! 야 근데 우리 이제 이제야 좀 팀명 팀명답다 우리. 와 진짜 너무 씩씩해 다들. 어우 커.
야, 왜 이렇게 커지는 거야?
어, 커. 어, 뭐야? 어우 야 뭐야? 어우. 어 뭐야? 아 빙밍아 보정 꺼졌다.
어떡해? 어떡해 근데 결승전을 앞두고서는 져줄 수 없잖아요.
그렇죠.
네.
한번 또 각오랄지 아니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Trash talk.
어... 아 근데 또 게임을 쭉 봤는데 뭐 체급은 음. 높을지 몰라도 게임 흘러가는 운영이라던가 이런 건 좀 부족한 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저희 팀에 비해서.
아. 그냥 가만히 있다 이기죠, 그쵸?
네. 네, 저희 그래서 흘러가는 대로만 하면은 그냥 쉽게 이길 것 같다.
네.
저기 체급이 올라오기 전에 그냥 음. 끝날 것 같다, 게임이.
밖에 없어요. 근데 맛있어요.
아 진짜 저도 맛있고.
어, 야 이거 어, 어, 이거 안 돼 얘들아. 아 이거 이거 아우, 아 이거 아 이거 아우 아 이거 안 된다?
지금 뭔가 큰
아깝네.
물어 물어.
뭐 누가 간지럽히냐?
와드 지우면
아니.
그쵸.
아.
슬슬 라인 밀고.
아, 아까부터 이렇게 자꾸
먼저 걸어.
아, 그 타워 앞에서 걸어 자꾸.
거리가 조금 있다 보니까 이번에
어, 아, 개꿀?
좋아, 좋아.
나 있자?
반대쪽에서도.
나 있자?
어, 서로 어, 근데 뒤로 상류.
이득이야 이득이야. 야, 궁 서로 빼면. 야, 제발.
모데 뒤로 상류.
어, 근데 릴리아가 좀
궁을 써 그냥.
그렇죠. 모데가 상륙도
어, 좋아. 모데부터 패는 거 제일 좋은데. 아, 제발. 아, 씨발 이걸 넘겨버린다고.
그래서 반대쪽도 따로
아,
주보리 터졌고.
네.
아 이게 알리가 너무 잘 벌었다.
아, 아 이거 구도 괜찮았는데.
아무도 자지 마. 구도 좋거든요.
아.
그리고 이 모데 못 잡아요 이 둘이서.
아 자꾸 이렇게 타워 앞에서 걸려고 그러지 근데.
네.
아 그냥 다 너무 다 최악으로 했다. 최악으로 했어 다.
이제를 위해 나온 건데.
아.
풀 쓰고 가만히 껴 있는 거 봐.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이거 빙밍 선수가
뭐해 뭐야 뭐야 아니 뭐해 아니 정신줄 놨다.
어 이거 근데 너무 깊게 들어갔죠?
어, 어, 어,
어, 이거
와 템 선택 나 있다?
와 근데 제가 이 게임을
펠트 덕분에 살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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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도 앞으로 좀.
너무 아파.
아, 제발.
야 받아치자 좋다. 이거 구도 좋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일단
구도 나쁘지 않아. 버티자.
잘 때려야 되는데.
네.
아,
이제 모데카이저도 왔거든요.
어 그래도 십일을 잘
아, 아.
네, 뒤에는 모데카이저가 또 내려갔어요.
아니.
나쁘지 않은데.
또 징크스랑 술래잡기 중 모데카이저.
어, 그리고 오른쪽 십일은 살아남았죠.
어 근데 모데카이저도 일단 나오긴 했고 다시 왼쪽 오른쪽 정신없어요. 일단 모데, 모데도 따로 있고.
딜 좀 해봐.
이 모데 좀 어떻게 해줘 모데 좀.
아니 아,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포지션을.
베이가 일로 와.
지지.
오 여기서 어, 근데 지금
아, 이거 미드 나가나요 또?
옆구리.
아, 내 궁이 아 마오궁이 너무 아 뭐 아 마오궁을 왜 아.
어, 야,
그리고 크레센도 쓰고
어야 괜찮은데 오히려 잠깐만 아 좀 빨리 얘들아 좀만 좀만 좀만.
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어,
잘, 잘 빠졌어.
일단?
조금 애매해졌죠?
근데 스웨인 궁 없는 게 조금 아쉬울 것 같은데.
어, 고썸머?
괜찮아 괜찮아 잘 펴고 있어.
네. 아직 궁들이 좀 없긴 해도 힘으로.
딱 거기까지. 야 제발 보리 누나 빼줘.
아, 다 조, 조졌다.
아 심란한데?
아 그리고 가운데 다해. 아 이러면은 안 돼.
아 근데 이거 궁 들고 싸웠으면 무조건 이기는 건데 왜 궁 없는데 왜 싸우냐 대체.
아 이게 오,
어 죽었.
아, 진짜
너무 아쉬웠을 것 같은 게.
아, 왜 용도 좀 하면 이렇게 다들 이렇게 급하게 하지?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네.
이번 용 때 해보자. 용 아직 안 나가긴 했다 이거.
어 그리고
진짜 저런 거 극한.
아 이거는 하자 얘들아. 우리 이건 하자. 이건 해야 돼. 하자. 씩씩하게 가자. 지금 씩씩하게 해야 돼.
가자.
가자. 아 진짜.
아 근데 이러면
아 왜? 아 진짜.
그리고 마오카이도. 아 근데 스웨인이 뻘럭뻘럭거리긴 하는데.
아 이거
아 좀 진작 좀 아.
아 이거 너무.
계속
아.
나쁘지 않았어. 수고했어. 음, 다들.
잘한다. 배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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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숙이 잘하네. 배그 깐숙이.
알겠어.
깐숙아 우승 축하해. 백깐숙.
잘했어 우리 팀. 아니야 근데 일 세트 이길 수 있었어. 잘했어. 아니야. 용 너네 왜 너, 너네 궁 없는데 미드에서 싸우냐고. 용 살아있는데.
잘했어 근데.
다들 수고했어요.
어떻게 실수를 안 할 수 있겠어. 저 티어 게임인데.
고생했어 고생했어.
저기가 그냥 우리보다 실수를 덜해서 이긴 거야. <clears throat> 잘 받아 먹어서.
괜찮아 빙밍아, 너 잘했어.
아니야.
맞아, 못했어.
잠시만, 누구지? 김영씨인가?
아니 버돌이야 버돌.
아니 진짜 근데 아쉬, 아쉬웠어 아쉬웠어. 잘했어 다. 근데, 뭔가 이렇게까지 성장한 게 나는 또 좋네.
근데
우리 또 첫날 스크림과 비교하면은 말이, 말이 안 되긴 해. 지금 우리 이렇게까지 하는 게.
와.
아 그러니까 이거 버돌이 다 진짜, 아니 버돌이가 좀 적당히 알려줬어야 됐는데.
갑자기?
나야?
버돌이가 너무 잘 알려줬잖아. 아.
저희 후열 있나요? <laughs> 시원하게 후열로 총이나 쏘러 가시죠.
전 배그 못하고요.
<laughs> 저희 쓰리디 말미가 있대요 코치님이.
피코파크는 근데 그거 아니지 않나 쓰리디?
투디긴 하지. 피코 너 또 싸우고 싶어? 끝나자마자?
그걸
한바탕 하고 싶은 거지. 너 지금 너 배설하려는 거지. 너 지금 피코파크 핑계로 너 지금까지 스크림이랑 대회하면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 있었는데 너 지금 이 기회다 해가지고 너 지금 어 지금 배설하려고 너.
깐숙이 무슨 색 할 거야?